년 일월 오일 그 토요일 날 이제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그 십구 년도 첫 번째 포럼을 시작을 해요. 그래서 이제 대부분 이제 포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아, 나름대로 이제 구독을 해서 이제 열심히 그 공부를 하세요. 공부를 하시다가, 아, 이제 의문점이나 이런 이제 꼭 다시 요런 부분은 다시 한번 이렇게 좀 다시 물어봐야지 되겠다 하는 분도 계시고, 그리고 이제 동영상에서 올라오지 않았던 그러한 내용도 평상시에 궁금해 했던 것들을 이제 와서 많이들 물어보세요. 그리고 이제 동영상이라고 하는 거는 그, 어, 그 한계가 있어요. 한계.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들이 더 많은데, 아, 동영상에서 할 수 없는 그러한 내용들을 이제 포럼에서 많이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이제 그것이 아, 현장감 있고 생동감이 있으니까 그 전달력이나 이제 받아들이는 입장은 더 크죠. 그래서 그 이제 먼저도 이제 그 포럼 때도 이야기했지만, 아, 대부분 이제 포럼 때 오셔가지고 이제 평상시에 공부하다가 이제 궁금한 거나 이제 자기 나름대로 이제 궁금한 거를 이제 여쭤보시는데, 아니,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어느 정도 내공이 쌓여가지고 이제 공부가 돼 있으신 분들은 이제 와서 질문을 해요. 그런데 이제 포럼에 이제 처음 참가하시는 분들은 아, 조금 약간 그 신기하다는 그런 분위기가 있어서 질문을 잘 못하는데 그럴 필요 없어요. 그리고 포럼에 참석하시는 분들은 아, 내가 이거를 꼭 궁금해했고, 아, 이거는 이제 조금 더 깊이 있게 알고 싶다. 그러면 적어 갖고 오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막상 이제 제가 그 질문을 받을 때, 아, 또 이제 그 다른 분들이 이제 많이 질문을 해서 약간 또 이제 양보하면서 어리버리해서 그냥 넘어갈 수도 있어요. 이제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한 가지나 두 가지 꼭 적어 갖고 오셔서, 어, 포럼이 끝나는 시간이라도 그렇게 질문을 하시면 그 대중적인 그러한 그, 그 이야기 같으면은 그냥 바로바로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이제 항상 얘기하지만, 아, 빠짐없이 매번 이제 오셔가지고 강의를 듣는 분이나 아니면 이제 지방에서 올라오시는 분들, 특히 이제 외국에서 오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진짜 상당히 고맙고, 그 웬만한 그런, 어, 진짜 자기의 그 정성이 아닌 다음에는 그렇게 매번 그 포럼에 참석을 한다든지 아니면 지방에서 올라와서 포럼에 참석을 한다든지, 이제 더 나아가 이제 외국에서 오시는 분들은 이제 더더욱 그렇고, 이제 나름대로 그 엄청난 그 정성을 들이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 포럼 때도 얘기를 했지만, 사람이라는 것이 그 혁신을 한다라고 하는 거는 엄청난 내공이 필요한 거고, 자기의 적극적인 행동, 적극적인 그 사고, 이런 것이 뒤에 받쳐줘야만이 아, 그런 분들은 그 운이 좋아지고 개운이 된다라는 거죠. 사람은 누구나 다 자기 생각대로만 이렇게 세상이 움직여지지는 않는다라는 거는 다 알아요. 아는데 그것을 내가 내 생각대로 어떻게 어, 움직일 수 있는가를 다시 한번 어, 깊이 있게 생각을 한다면, 자기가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적극적인 사고와 적극적인 행동을 자기가 표출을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 바쁘시더라도 포럼에 참석하셔가지고 웬만하면 어, 생동감 있는 강의도 듣고, 아, 궁금한 거 있으면은 그때그때 물어보시고 그렇게 하시면 아, 운도 좋아진다라는 거죠, 그게. 근데 아, 그렇지 않고 동영상으로만 계속 본다 그러면 생동감이 좀 떨어지고 어, 공부에 대한 그 발전이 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되도록 그 포럼 때 매번 오시지 않더라도 어, 시간이 날 때마다 참석을 하셔가지고 아, 그때 그 생동감 있게 공부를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